ZoomIn 북한의 문화예술. 안녕하세요. PeaceTube 평화를 잇다의 진행을 맡은 이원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수미입니다. 이번 주제는요. 저희가 Eat, Play, Beauty 이렇게 세 가지 저희가 한번 다뤄보기로 했잖아요. 바로 두 번째 주제 플레이입니다.
플레이. 예.
네, 바로 놀거리인데요.
예.
혹시 그 선생님께서는 그 휴식 시간, 예, 쉬는 시간이 생겼다, 아니면 좀 여유가 생겼다, 뭐 하십니까? 취미생활로. 이게 뭐 책 읽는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아니, 공식적으로는 책을 읽는다라고 답변을 하려고 했고, 실제 하는 거는 저 페이스북이나
네. 아,
이제 미처 다 못 읽었던 거 이런 거 쭉 한번 검색하다가 가장 많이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게 페이스북에 그 영상 올라오는 거 있죠.
네네네. 네. 아, 네네. 여기 또 개미지옥이거든요.
사실은 제가 어지간한 영화나 드라마를 페이스북 영상에 올라온 클립들로 거의 봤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이 SNS 상의 영상 세계에 다시 한번 빠져 계시는 거예요.
예.
사실 피스튜브도 저희 유튜브로 올라가잖아요. 네, 앞으로는 유튜브에 좀 빠져주시기.
예.
<laughs> 아, 그렇군요. 혹시 오늘도 두 분 나와주셨는데요. 두 분은 이렇게 쉬는 시간, 취미생활로 뭐 하시나요?
그 좀, 영어 공부 조금 하던가요?
네.
<laughs>
영어 공부요?
어, <laughs>
네.
아, 그거 쉬는 시간 안 칩니다.
일단 이것도 공식적인 답변은 이렇게
<laughs> 네, 공식적인
아,
하고.
답변 요거고, 예, 비공식적으로는?
네. 비교적 좀 뭐, 핸드폰으로 게임도 좀 하고, 네.
아, 네네네.
<laughs>
그냥 핸드폰에 매달려 살다시피 하죠, 그냥.
그죠. 사실 저희가 이 핸드폰 없으면 안 되는 세대가 됐죠.
음,
또 어떠십니까?
네, 저도 유튜브랑 넷플릭스를 많이 보고요.
조금 더 젊으시네.
요새, 네, 요새는 아마존 다큐에 빠져서,
<laughs> 아, 유튜브로 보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따로 있어요.
아니면 넷플릭스? 아, 네네네.
그래서 그걸 결제를 해서 제가 그 축구를 좋아하는데, 그 이번에 토트넘 다큐가 나왔어요.
네네네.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네.
예.
네, 그것 때문에 결제를 하고 보고 있습니다, 요새.
그거 보시기 위해.
네,
그렇군요. 야, 아마존 프라임 결제해서 보는 분은 제주에 정 유일하십니다.
<laughs>
<laughs> 아, 그렇군요. 아니, 왜냐면은 굉장히 좋은 다큐들이 많이 올라와 있죠, 사실.
네, 맞아요. 네.
그렇군요. 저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던 답변이 나와서 지금, <laughs> 그죠?
음.
예.
뭔가 기대와 다른 답변이 나왔는데, 혹시 북한에서는 취미생활 어떤 거 있으셨어요?
북한에서는 PC방도 좀 다니고요.
아, 네네.
그리고 네.
역시 평양. 네.
그리고 뭐, 친구들이랑 뭐 술 먹으러 가도 노래방 같은 데 가서 뭐 마시고, 네, 뭐, 그러면서 생활을 했죠.
<laughs> 음,
북한에서 근데 PC방을 PC방이라고 안 하지 않나요?
아니요, PC방이라고, 그냥 애들끼리는 PC방이라고 통하거든요, 이것도.
아, 네네네. 네.
음.
근데, 이게 북한에서 PC방이 불법인 거예요.
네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개인들이 운영을 하는데, 지금 이렇게 노트북 같은 거로 PC방을 하거든요.
네네네. 아, 데스크탑이 아니고, 오,
네네. 그러니까 노트북으로 한 50대인가 노트북 넣고, 이렇게
네.
네네.
망 케이블로 다 50대를 연결시켜 놓고, 그리고 50명끼리만 망 게임을 하는 거예요.
아,
음,
거기 PC방에 있는 사람들끼리만.
아, 그게 인트라넷이겠죠?
글쎄,
네네.
예.
그렇겠네요.
네. 근데 그것도 뭐 한 시간에 지금 북한 돈으로 5천 원인가 하는데요.
와, 비싸네요.
음,
근데 거기 이렇게 문 고로 안에서 고로 잠그고 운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려면 네,
아, 불법이라서?
음,
불법이라서.
근데 왜 불법일까요?
아, 이게 왜 불법이냐면요, 이게 북한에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PC방도 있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그런 데 가게 되면 게임 할 만한 것도 없고요.
네.
네, 거긴
아,
아,
초등학교, 중학교 이런 애들 좀 많이 다니는 곳인데,
아, 역시 초딩인가요?
음,
근데 이런 개인들이 하는 <laughs> PC방 가게 되게 되면, 지금은 롤 게임 같은 것도 하고, 옛날 뭐 여기 카운터 스트라이크 비슷한 거 뭐 시스
네네.
음,
같은 것도 하고 하는데, 이걸 도박을 하는 거예요.
오, 오,
그러니까 판당 작게 걸면 10달러, 많이 걸고는 한 50달러씩 걸고 도박을 하거든요.
음,
와우, 와우.
아,
아, 그렇구나. 이 도박성이 있어서 이게 불법이군요.
네, 네, 그래도 네, 통제하는데, 그 이따 PC방 가게 되면 나이가 10대부터 50대까지 다 있거든요.
예, 예. 그렇겠죠.
음,
네, 그리고
돈을 이제 도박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예, 생활 수준이면은 가능하다.
네.
원래 이제 공식적인 PC방은 북한에서 정보통신 기술 판매소라고 부르거든요.
음,
그러니까 PC방 이러면 와닿지가 않잖아요.
아, 예,
이게 원래 퍼스널 컴퓨터라서 PC방인 건데, 근데 정보통신 기술 판매소에 있어서 저는 처음에 뭔가 대단히 프로그램을 이렇게 기술적으로 고급적인 뭐 이런 걸 할 줄 아는 그런 곳일 것 같은 거예요.
예. 아니, 아니, 나는 그것만 딱 그 말을 들었을 때 내 일감으로는 뭐가 느껴졌냐면, 뭐, 저, 뭐 닥터 119인가요?
네. 네네.
뭐 이렇게 PC 수리해주고 하는 거 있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예. 수리를 해주는 판매소.
예, 예, 예.
이런 느낌이죠.
아, 거기 정보기술 판매소가 따로 있거든요. PC방
음,
네네네.
말고. 근데 그런 데서는 이렇게 컴퓨터 같은 거 판매를 하고, 그다음에 핸드폰에, 북한에도 스마트폰 있잖아요. 거기
예.
네네.
이렇게 뭐 책이나 게임, 노래 이런 걸 돈 받고 태워주는 것이거든요.
넣어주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프로그램을
음,
네.
넣어주고, 예, 소프트웨어를 넣어주고.
아,
아, 그러면은 PC방, 북한에서 공식적인 PC방을 정보통신기술 판매소라고 부르지 않나요? 아, 그럼 뭐라고
네, 아니에요.
음.
부르나요?
그냥 컴퓨터 게임방? 아, 뭐,
아, 컴퓨터
어.
네.
게임방. 완전 영어인데요?
근데 그것도 국가가 정식으로 인정을 해주는 곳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일종의 그 국영상점 개념인
예, 해주는 것도 있고, 예.
네, 네.
건가요? 그럼 굉장히 싸겠네요.
네, 그리고 가격도 엄청 싼데, 진짜 이자 말면서 가격은 게임이 할 만한 게 없죠.
음. <laughs> 예.
아, 그렇군요. 아, 게임을 할 만한 것도 없고, 사실 내기를 하지도 않고, 예,
음,
네.
그런 곳이다.
네.
내기 좀 하신 분이네.
저, 근데 이제 평양 얘기 들었으니까
<laughs>
아,
네네.
또, <laughs> 예.
혹시 경성에서는 취미생활?
저도 이제 뭐 게임을 많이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PC방 개념이 아니고 집에서 한국으로 치면 약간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건데 그 한국에 와서 찾아보니까 막 8, 90년대 한국에서 하던 거더라고요.
아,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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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락기.
음,
그걸 제가 2000년대 중반부터 한 뭐 마리오라고 하나요?
아, 이렇게, 예. 슈퍼마리오.
네네.
예, 예.
그것도 하고,
아, 이게
음.
예, 예.
혹시 그건가요? 약간 팩 넣어서 하는 거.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그 작은 거 이렇게 하는데.
아니, 그 조종기로 하는 건데, 이렇게 그 게임 프로그램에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카드
팩을 딱 넣어서 하는 거 아니에요?
네네네.
같은 거 이렇게
네네.
예, 그 탁 넣어서 하는 거잖아요.
꽂아가지고.
아, 그 팩 넣고 조이스틱 같은 걸로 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아,
그리고 막, 네, 탱크전도 있고,
아, 슈퍼마리오 재밌죠. 네,
음,
그리고 저희는 홍길동이라고 불렀었는데, 그 막, 가면 쓰고 이제 막 죽이면서 암살하는
네. 어,
음.
그런 게임도 했었어요, 저는.
보니까 두 분이 공통적으로 게임을 좋아하셨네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북한에서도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음,
게임.
네.
네.
뭐 이게 제일 플레이 그럼 첫 번째네요.
아, 그럼요. 너무 재밌죠, 사실.
아,
노래방에서 뭐 술도 마시고 한다는데, 정말 노래방에 가면 이제 노래를 즐기기 위해서 가는 건가요?
어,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여기 노래방 한국하고 북한하고 노래방 차이점이 있다면요.
음, 네.
여기선 뭐 2차로 노래방 가는 거잖아요. 2차 아니면
네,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3차로. 근데 북한에선 노래방에서 먹고 마시는 거, 놀는 거 다 해결하거든요.
아, 아니, 먹으면서 어떻게 노래를 합니까?
아,
그러니까 그 노래방에 어 노래방 기기가 달려 있고 그리고 거기서 요리를 주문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노래방이 시간당 5달러 내가 빌리거든요.
와,
네, 예.
방값을 시간당 5달러씩 내거든요.
몇 명이 들어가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방마다 인원이, 그러니까 여기 뭐, 네, 큰 방도 있고 작은 방도 있죠.
큰 방도 있고 작은 방도 있고.
그러니까 인원이 뭐 가게 되게 되면, 그렇게 해서 뭐 방 골라가지고 들어가는데, 그 큰 방은 조금 더 비싸고요.
어, 네, 네.
어쨌든 평균적으로 5달러거든요.
음,
한 시간당.
오, 네,
그리고 거기 들어가서 놀게 되게 되면, 요리 다 시켜서 먹고 마시고 노래 부르고 막 술 먹고 춤추면 놀고 노는데, 일단 우리가 요리 다 시킨 다음에, 여기 좀 이렇게 호출벨이라는 거 있는데, 이거 누르기 전에 여기 그 누구도 안 들어오거든요.
네.
노래방 자체에.
음,
음,
네.
진짜요? 오, 방해를 안 하는 거. 놀아라.
네, 실컷, 네.
<laughs> 이게 약간 그러면은 이제 그 문을 닫아 놓는 거잖아요. 별의 별일이 다 있을 것 같아요.
음.
싸움도 하고, 그죠?
싸울 일은 없죠.
아, 그래요? 싸울 일은 없나요?
네.
아, 그렇군요.
무슨,
아니, 아니, 계속 누가 한 사람이 마이크 하고 계속 노래하면 그런 거 가지고 놀러가고 싸우잖아요.
네, 그렇죠. 내놔. <laughs> 그럴 일은 없군요.
<laughs> 네.
아, 네.
아, 그럼 두 분은 이 남쪽에 와서도 노래방 가보셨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남과 북의 노래방의 차이라든가 뭐 이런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노래방 엄청 많이 다녔죠.
지금 방금 하신 음식도 그랬고.
예,
네, 음식 먹을 수 있는 거.
네. 혹시 남한 노래도 부를 수 있나요? 가면?
북한에서요?
네.
네.
못 부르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이게 남한 노래를 막 불러도 남한 춤은 출 수가 있죠. 그러니까 막 이렇게
아, 예.
와.
여자 친구들이랑 여자애들이랑 막 이렇게 놀러 갔잖아, 노래방에.
네네.
그러면 여자애들이 이렇게 북한에 이렇게 좀 빠른 노래, 그러니까 뭐 이런 네, 흥이 있는 좀 노래 딱
템포가 빠른 노래. 예.
음, 음,
켜놓고 그때는 소녀시대가 한창 좀 유명할 때거든요.
아,
제가 있을
음,
그랬군요.
때는.
예.
그리고 소녀시대 춤을 따라서 추는 거예요, 여자애들이
어, 야,
음. 아,
단체적으로 앞에서.
네네.
북한 노래를 틀어놓고 춤은 소녀시대 춤.
네, 북한 노래를 틀어놓고. 네.
아,
이게 거의 약간 디스코텍 느낌도 나고요. <laughs> 그죠?
음,
아, 그렇구나. 이거 재밌겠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흥이, 그죠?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네.
예. 근데 밥을 먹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정말 일반적인 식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건가요? 아니면 메뉴가 정해져 있나요?
아니요.
노래방 들어가면 무조건 술을 시켜야 돼요.
무조건.
네.
역시, 예.
어, 괜찮네.
돈이 남아야 되니까.
<laughs> 괜찮네.
<laughs> 사실 한국은 술이 금지된 노래방도 있잖아요.
<laughs> 아유, 아, 그렇죠. 그래서 일부러 술을 시켜도 되는 데를 막 일부러 찾기도 하고 이러는데.
그렇죠. 그렇죠. 찾죠.
음. 자, 그럼 이제까지 노래방에 대한 얘기를 들었는데요.
아, 그렇군요. 네.
그 외에도 예를 들면은 뭐 얼핏 생각나는 게 뭐 당구장이라든가 한국 같으면 이런 걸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런 식으로 북한에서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hot place라고 할까요?
네네.
그런 게 또 어떤 데들이 또 있을까요?
음.
사실 그 부분이 약간 설명이 필요한데 이제 우리로 따지면은 여러 가지 그런 놀이 문화가 같이 들어와 있는 게 멀티플렉스라고 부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영화관이 있고 뭐 먹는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뭐 말씀하신 그 게임이나 뭐 오락이나 당구나 탁구나 이런 것들을 칠 수 있는 곳이 모여 있는 곳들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저희도. 근데 북한에도 오락관이 있어요.
아, 종합적으로?
예, 종합적인 게 오락관이 있는데 근데 이제 모든 지역에 있는 건 아니고요.
어,
이제 평양 중심으로.
또 평양에만?
예, 그렇죠. 아, 자, 평양 flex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아, 그냥 우리 친구들끼리 뭐 좀, 오늘 뭐 명절이라서 뭐 시식이
네.
음,
주말이라서 놀러 나간다 하게 되게 되면 그냥 아침에는 볼링장 가거든요. 볼링장
네.
음,
가가지고 볼링장에서 당구, 볼링, 그다음에 빠찡구, 그다음에 게임, 이거 네 가지를 다 해결할 수 있거든요.
딱인 것 같아요.
그 먹거리도 해결할 수 있고.
음,
아, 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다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 건물에 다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멀티플렉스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건물에 들어가서 그냥 볼링 뭐 쳐가지고 게임 해가지고 내기
<laughs>
네.
해가지고 지는 사람은 맥주 내기 하고
음, 예,
야, 우리랑 똑같네.
뭐 네, 뭐 그다음 당구 쳐가지고 지는 사람은 또 몰래기 하고 이런 식으로
<laughs>
음,
네.
해서 놀고 그리고 한 오후 2시, 3시까지 놀고 그다음 점심 해결하고 그리고 그 옆에 중앙청년회관이 있어요.
음.
중앙?
중앙청년회관이라고 있거든요. 네.
아, 예.
청년회관, 네.
거기 가게 되면 그게 또 hot place가 거기 노래방이 있거든요. 근데 그
아,
아,
노래방이 예전처럼 이렇게 여기 노래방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무대 같은 노래방이에요.
네네.
무대예요, 무대.
어,
어,
그러니까 한 관중이 한 100명 들어가게 되게 되면 그 위에 올라가서 내가 노래를 부르거든요.
음, 음.
가라오케네.
신청곡을.
어, 그럼 악기 같은 것도 있나요?
네.
아니, 악기 같은 건 없고요.
아,
네.
노래방 설립만 돼 있고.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반주가 나오고
네, 네. 그래서
네.
무대에 올라와서 마이크를 잡고 노래하고.
네, 무대 올라가서 이렇게 막 100명이 보는 앞에서 노래 부르고 하게 되면
우리가 그 가라오케 말고 더 좋은 말이 없을까요? 뭐 있지 않나요? 그렇죠? 우리로 치면? 좀 다른가요?
아, 이게 딱 definition상 가라오케인데.
딱 맞는 말이라.
근데
<laughs>
네.
거기 가서 노래 부르면 좋은 게 제가 이렇게 노래를 신청해가지고 내가 나가서 노래를 부르잖아요.
네.
예.
그러면 2절부터 아, 저 노래가 내가 부르기 좋다 하게 되게 되면
음.
음.
생각으로는 사람은 아무 사람이나 나올 수 있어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라도
아. 아, 그러면 약간 암묵적으로 1절은 안 건드려요?
아,
네, 1절 안 건드려요.
음.
<laughs> 2절부터 나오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나 앞에 뭐 앉아있다가 앞에 이쁜 여자애가 나가서 노래를 부르잖아요.
어. 네.
예.
그럼 아, 이쁘네? 노래도 나한테 맞아 하게 되면 2절부터 딱 눈치 보다 딱 나가는 거죠.
이야.
근데 노래를 알아야지만 나가는 건가요? 노래를 잘 몰라도 나갈 수 있나요?
아니죠. 또 여자한테 또 잘 보이려면 노래를 또 잘 불러야지 또 나가서
그렇죠, 그렇죠.
음.
허브를 맞춰줘야지.
그렇죠. 가서 가만 서 있을 수
네.
아, <laughs> 예.
없으니까.
<laughs> 근데 이것도 암묵적으로 신호가 있는 게
그럼요. 도와주러 나가야지. 네.
음.
무대까지 올라갔다 여자고 딱 눈인사 딱 하고 여자가 아, 오케이 하게 되면 마이크 잡고요. 여자가 싫다고 하게 되면 다시 내려가거든요.
아니, 동시에 여자가 노래하고 있는데 남자가 세 명이 동시에
오!
네, 근데 먼저 올라가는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면 아, 먼저.
아, 요것도 선착순. 그리고 여자가 오케이 하면, 어떻게
네.
음.
끄덕끄덕 절레절레 이걸로 표시하는 건가요?
네, 그런 게 눈치로.
와.
아, 싫으면 싫다.
<laughs>
저 이제 북한 가면은 이제 문화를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음. 아, 여기서 돌발 질문.
<laughs> 요런 것까지. 네.
여자가 노래할 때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 본 적 있나요?
있죠.
네.
어,
제가 볼 때 많을 것 같아요.
다 오케이가 됐나요?
<laughs>
아니면 안 돼! 이
아,
아, 까인 적 있냐?
경우 없나요?
아.
저는 당연히 다 오케이가 되죠. <laughs>
와.
<laughs> 예.
이게 평양 flex에 이어서 이제 또 <laughs> 아, 그렇구나.
음.
너무 재밌는 문화네요.
아, 그럼 이제 또 경성 얘기도 또 들어봐야
그럼요. 경성 얘기
아,
된다니까요.
들어봐야죠.
저희는 노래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아예 경험을 못 해봤고 그냥
네. 네네네.
음,
친구 집에 가서 많이 놀고요. 그리고 뭐 친구 생일이나 아니면 또 학교에서 뭐 하고 그다음 저녁에는 이제 약간 한국으로 하면 뒤풀이식으로 그러니까
네네네.
음, 음,
북한은 평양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그 농촌 지원을 매일 나가거든요.
아, 동원으로? 네.
음.
네, 그래서 갔다 오면 힘드니까 이제 누구 집이 비었다 이러면 가서 걔네 집 가서 뭐 밥 먹고 술 좀 마시고 그리고 노래
그렇죠. 덥고. 자, 술 마신 게 10대였었나요?
아 당연히 뭐 10대 때 좀씩 네, 네, 마시고
<laughs> 아, 당연히요. <laughs> 아니, 농담이고요.
<laughs>
어쨌든
네,
음.
그렇게 이제 모여서 노는 문화.
네, 그리고 이제 뭐 한국 노래는 많이 안 들어. 아, 한국어로 된 노래가 있었는데 그게 다 연변 노래인 줄 알았어요, 저희는.
네네.
그러니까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연변에서 들은 노래다.
아,
한국 노래인지 모르고 부르는 노래들이 있죠.
아, 네네. 그래서
사랑의 미로라는 노래 혹시 아시나요?
음,
네.
그 노래도 사실 한국 노래, 남한 노래거든요.
아,
근데 북한 분들이 북한 노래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네.
북한 노래 또는 연변 노래로 알고 계시더라고요.
아니, 김정일 위원장이 굉장히 좋아했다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그렇군요.
네.
어쨌든 근데 노래방 기계나 이런 것들이 있는 집은 없었나요?
네, 그런 집은 제가 못 봤었고 그냥
오,
음,
친구들끼리 가서 놀고 춤추고 놀고 네, 아, 기타는 무조건 있죠.
네. 아, 뭐 기타 없고 그냥 생목. 아, 무조건
네,
아, 그래?
있어요?
북한에서는 이제 애들이 한 반에 30명이면
오,
음,
10명은 기타 칠 줄 아는 것 같아요. 한 10%. 네.
진짜요?
아, 그래서 그 기타 치는 애들이 무조건 있어요. 그래서 매 집마다 기타가 거의 다 있고.
그럼 그 친구들이 반주하는 거겠네.
그래서 네, 그쵸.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음.
낭만적이다.
네.
<laughs>
예. 그렇군요. 아니, 우리의 정서를 우리 정서 생각해보면 역시 남한이나 북한이나 흥이 <laughs> 있는 민족이구나.
맞아요.
아니, 근데 참, 그러니까 기타를 정식으로 학교에서 다 배운다는 뜻인가요, 그러면?
네.
아니요, 기타를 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음,
독학이겠죠.
독학이거나 아니면 동네마다 또 고수들이 계세요. 그래서
음.
아, 너 이제 따라가서 배워야지.
그분들한테 가서 따라다니면서 배우기도 하고 또 돈 내고 배우는 친구들도 있고.
아,
네.
그런데 그렇게 많이 기타를. 아니, 사실 내가 그 어린 시절에 이제 기타를 나도 좀 배우긴 했는데 그 이유가 제가 그 청소년 시절에 기타 배웠던 내
음,
네.
세대는 똑같아요, 이유가. 딱 하나예요.
네. 네.
여자한테 잘 보여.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와, 지금 이 이구동성 무엇인가요?
딱 하나였어요. <laughs> 근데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라고 하는 이유가 뜻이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기타를 친다 그러면 잘 보여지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나만
많이 안 하고
네.
그러네.
있는데 하니까 잘 보이게 되는 건데 그렇게 보면 내가 청소년 시절에는 기타를 치고 악기를 다루고 한 남자애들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어,
근데
음.
그렇죠.
지금 얘기를 듣다 보니까 북한의 경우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악기를 다룬다.
근데 네, 그 악기를 다뤄도 이제 또 그냥 뭐 도레미파 솔라시도만 아니야 아니면
음, 음,
그렇지.
뭐 네, 그 다루죠.
손여름처럼 하냐. 이게 다르잖아요. <laughs>
근데 그 진짜 잘하는 친구들은 한 두세 명 정도밖에 없고
아,
그렇죠. 그렇죠. 그 중에 고수가 있죠, 또.
네,
그러니까 결국 잘은 못해도 기타는 일단 다 사고 본다.
네네, 네,
그런 거네.
근데 이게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의 이제 이런 곳에서는 뭐 PC방, 노래방 이런 그 놀이 공간이 잘 없잖아요.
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놀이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기타가 좋은 놀이
음,
그럴 수도 있죠.
수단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또 잘 즐기는. 근데 기타가 오히려 취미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런 분들에게는.
네. 막
음.
혹시 기타 가능하십니까?
저는 못해요.
<laughs> 사실 뭐
<laughs>
네.
시키려고 해도 기타가 없습니다만. 네.
그러면 이제까지 그 노는 거에 대한 이야기로 젊은 사람들의 hot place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네, 네.
자, 이제 노는 이야기 할 때 또 빠질 수 없는 게 휴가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휴가, 그럼 이제 바로 이어진 게 여행 이렇게 되는데 그 두 분은 그럼 북한에 있을 때 이렇게 그 여름 휴가 혹은 하여튼 이제 휴가가 아니라 하더라도 이렇게 그 놀러 간 여행지 이런 게 있나요?
네. 놀러 갔던 곳.
평양 사람들은 주로 많이 가는 게 원산이나 해수욕 원산이나 남포 쪽에 이렇게
어, 네.
예, 예.
해수욕장.
해수욕장 네, 바다 쪽으로 많이 가고요.
네.
그리고 뭐 좀 그런 데 가려면 이렇게 좀 집체적으로 돈을 모아가지고 차를 하나 렌트를 해서 내려가야
음,
음, 음,
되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안 가겠다 했더니 시내 평양 시내에서 해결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여름철이 많이 가는 곳이
음,
음,
낮에는 물놀이장 가고
네.
음,
저녁에는 놀이동산 가고 해 떨어지게 되게 되면 뭐 이런 식으로.
음.
체력이 좋은데?
아 이게
아, 평양 시내에서 물놀이 한다는 건 예를 들어서 대동강 뭐 이런 데를 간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시내에 무슨 실내 수영장 같은 게 있다는
아,
아니, 문수 물놀이장을 얘기하는.
얘기인가요?
문수물놀이장은 여기 워터파크 비슷한 게 있거든요.
음. 아,
네네.
근데 거기에서도 여기처럼 식당도 다 있고요, 안에.
네.
예, 예.
하루 종일 할 수가 있어요, 거기서.
예, 이게 조금 보충 설명을 드리면은 그 북한 영화나 드라마, 텔레비전 연속극에 가끔 나와요.
음, 예.
문수물놀이장이. 근데 정말 우리나라 워터파크랑 똑같고요.
음,
그리고 파도풀도 있어요. 그리고
오,
네, 다 있어요, 있을
식당, 뭐 카페 다 있고요. 안에 시설들이 다 갖추어져 있고, 그리고 이제 가족 단위로 와서 수영복이나 래시가드 입고 와서 이렇게 수영을 즐기고, 그리고 좀 또 옆에 가면 놀이동산이 있어요.
음,
그래서 또 문수물놀이장을 선전하는 그런 방송들도 계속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북한 당국이 미는 곳 중에 또 하나예요. 문수물놀이장, 놀이동산 이런 게 이제 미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겠네.
근데 문수물놀이장이 뭐 북한 당국에서 이렇게 광고 선전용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실제 가게 되게 되면 가격도 비싸거든요, 거기가.
네네네. 맞아요.
네.
음.
많이 안 가신다면, 못 가신다면서요.
아니, 그러니까 평양 사람들 대체로 많이 안 가요.
네네네.
그 지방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가 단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당기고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네, 비유는 라콤 같은 데도 이렇게 좀 위생 상태가 좀 이렇게 완전 깨끗하지는 않고요.
거기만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우리 평양 사람들, 네, 평양
아, 또 실내 들어가 보셨으니까.
음.
사람들 간다 하게 되게 되면 그쪽으로 안 들어가고 후문으로 들어가거든요, 나는.
왜요?
그 후문으로 들어가게 되게 되면 그 물놀이장 안에 식당이 있잖아요.
네네.
예.
그 식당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식당 들어가가지고 식당 종업원들이는 그 방에 들어가서 그 방에서 내가 옷을 갈아입거든요.
어,
수영복으로.
아, 네네네.
네, 수영복까지 가가지고.
음.
그리고 일단 내가 그 식당에 종업원들이 들어가셨기 때문에 거기서 점심이나 뭐 맥주 같은 거 먹는다 하게 되면 무조건 그 식당에서 먹어야 돼요.
어, 아, 그게 이제
음.
네.
이용료인 거군요.
네,
어떻게 보면.
예, 예.
그렇게 놀거든요. 하루 종일.
아, 네네네.
그러니까 시간에 제한 안 받고.
음.
근데 문수물놀이장은 그 정문으로 들어가게 되면 시간제예요.
어, 아, 그렇죠. 몇 시간에 얼마
아,
네, 그러니까 뭐 한 시간에 10,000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어,
예.
시간제를 하기 때문에.
와, 비싸네요. 한 시간에 10,000원.
네, 근데 우리는 후문으로 들어가니까 그런 시간 제한을 안 받고 마음껏 놀다 나오는 거죠.
음.
네, 이게 북한 돈 10,000원이라는 거잖아요.
네.
사실 정말
북한 돈 10,000원이면 꽤 큰 거네요.
그러니까 2만 5천 원에 한 3시간?
예. 음.
그 정도 되겠
뭐 초과하게 되게 되면 벌금을 또 초과비를 또 내야 되거든요.
내고 벌금이 아니라 이제 추가 비용.
그러니까 지금 말씀해 주시는 팁이 평양의 문수 물놀이장의 개구멍은 그 뒷문이다.
후문 식당이다.
네.
뭐 후문이다. 이 얘기네요.
예.
예.
음.
그렇군요. 아, 꿀팁. <laughs> 저 꼭 평양에 가면 저희가 후문으로 식당을 섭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또 얘기 들어야죠, 이제.
네.
아, 저는 저희 경성군은 약간 관광 지역이거든요.
관광지. 예.
그래서 온천도 있고 바닷가도 있고 또 계곡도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있고 그런데 저희는 여름에는 이제 바닷가를 많이 가요.
예. 어,
그래서 해수욕장이 있고 그리고 또 그 제일 좋은 게 모래사장이 있고 뒤에 나오면 이제 소나무 숲이 쫙 펼쳐져 있거든요.
음, 예, 예.
오, 네네네.
근데 보통 북한에 있는 모든 그 동해 쪽에 있는 해수욕장이 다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그런 데 많이 가고 그리고 또 유명한 게 이제 보면 뭐지 명절이 있잖아요, 북한도.
어, 네네네.
그 명절 때 해령이나 아니면 그 청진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차를 가지고 거기 나와요.
음.
그래서 네네. 그래서 거기서 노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막 그 북한에서는 낙지라고 하는데 오징어를 막 그 돌 위에 이렇게 말려놓 그 하고 그리고 그걸 이제 막 구워 먹고 그러거든요.
찾아오는군요, 이렇게. 오징어. 아, 네네네.
그래서 저희는 어린 심장에 막 그걸 몰래 가서 훔쳐오고 네네.
네네네. 아, 서리를 또 하셨구나. <laughs> 그때 말려놓은 걸 또.
<laughs> 네네네.
어,
그러면서 노는데 막 전국 각지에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약간 위쪽 저희보다는 위쪽에서.
그렇죠. 사실 뭐 관광지로 되어 있으니까.
네. 네네.
네. 어, 그렇군요.
저 그러면 이제 여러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뭐 결국 이제 한마디로 북한에서 그러면 제가 좀 더 이제 좀 궁금해진 게 휴가철이든 아니든 북한에서 이게 사람들이 뭐 휴양지가 됐든 이렇게 여행지가 됐든 이 갈만한 데가 또 어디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네. 음.
평양에 가시게 되면 있잖아요.
예.
미림승마구락부?
어디?
미림승마구락부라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리고 메아리 사격관.
메아리 사격관?
음.
네.
사격관 정말 총을 쏘는 사격관인가요?
네, 진짜 총을 쏘는데 그게 평균 최소한 100달러는 넣고 가야 되거든요.
어.
네,
<laughs>
아,
메아리 사격관 가려면.
그러겠네.
네네.
예.
그리고 미림 충마구락부는 1시간당 10달러 말 타는 게요.
음, 음.
어,
네, 그리고 놀이동산. 예, 이제 북한은 놀이동산을 야간에만 해요.
네, 어.
아,
네, 그러니까 특히 그 개성청년공원.
음,
개성청년공원. 근데 이게 야간에 하면 불을 많이 켜야 될 텐데.
네. 근데 불 다 켜고 하는 거죠, 야간에는.
어, 네네. 역시 평양은 전기 사정이 좋군요.
음.
정전되면 어떡해요?
아, 거기는 국가 한 놀이동산인데 <laughs> 정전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렇죠. 정전되면 큰일 나요.
<laughs> 네, 큰일 나죠, 정전되면.
놀이동산 저 올라갔는데, 기구 올라갔는데 정전되면은 사실 한국에도 남한에서도 가끔 그런 사고 있잖아요.
<laughs>
네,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하여튼 세 군데 소개시켜주고 또 혹시 유명한 곳, 예,
저요? 아, 저는 온천에 거의 매주 일요일마다 갔었고요. 네,
오,
어느 온천이었죠, 거기는?
그리고 그냥 경성 온천이라고 부르는데, 네, 그게 제일 접근성이 좋고, 그리고 일반인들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곳이거든요.
경성 온천? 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아니면 그 다른 온천들은 이제 그 중앙당 간부들만 출입이 가능하고,
어, 네네.
음,
음, 많이 줘야 되고.
출입하려면 이제 돈을 엄청나게 많이 줘야 되는데, 또 그 온천은 국정 가격이거든요.
음.
그래서 네,
경성 온천은?
아,
제가 있을 때 저는 그 어른이 아니니까 이제 어린이 가격을 내는데 50원?
네네. 어린이니까.
북한 돈으로?
북한
네,
아, 예.
돈으로, 어른 가격 혹시 기억나세요?
50원, 어른 가격 100원. 네.
아,
어,
그리고 그게 대중탕 가격이 이제 독탕에 가면 뭐 500원, 1000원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고.
그러네요. 예, 예. 예. 독탕은 이제 가족탕 같은 그런 거죠.
네네, 그렇죠. 근데 그 온천이 제일 좋은 게 이제 막 그 산에서 바로 내려오는 물을 네, 하고 하니까 막 저희는 그랬거든요.
음. 진짜 온천물이니까.
그 비누, 그 때밀개를 안 가져가도 그냥 물만 뿌려도 때가 일어난다라는 정도로
물이
음.
그, 네, 물이 좋아서 그 매주 갔던 것 같아요.
좋았다. 피부가 좋으세요.
<laughs>
<laughs> 어릴 때 온천을 많이 하셔갖고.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조금 더 이제 부연 설명을 드리면요. 내국인들은 우리 잘 아는 그 묘향산 많이 가고요.
네.
또 혹시 산 유명한 데 또 있지 않나요?
뭐,
구월산, 뭐
아, 구월산.
칠보산.
칠보산, 네.
예.
네네네. 그렇죠. 이런 산들이 이제 저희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는데 묘향산 이런 데는 정말 너무 아름답다고 하더라고요.
음,
저 너무 가보고 싶은데 묘향산에 최근에 이제 제가 들었던 거는 그 남한처럼 그 정말 총천연색 너무나 다양한 색상의 아웃도어를 입은 등산객들이 묘향산에 많이 나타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그만큼 그런 아웃도어 문화라던가 등산 문화도 어느 정도 있다라는 거고요.
음,
그리고 양덕온천.
음.
온천수를 활용한 곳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나라 남한보다 훨씬 더 좀 이렇게 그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고 있고요.
아, 그러겠네요.
예, 그리고 양덕온천 굉장히 유명하고 물이 좋다 이렇게 이제 소문이 나와 있는 곳들입니다.
예. 음.
재밌는 건 뭐냐면 외국인들에게 또 미는 곳이 있어요.
아, 예.
저희가 이제 지난번에 다뤘던 것 중에서 집단체조 예를 들어서 중국인 관광객들이나 일본인 관광객들이 집단 체조를 보는 걸 관광 코스로 필수로 넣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아, 예. 음. 예, 예.
그런 것처럼 중국인들에게는, 아니, 서양인들에게는 뭐 만수대라던가 청진민박이라던가 이런 걸 고정해서 코스로 주로 넣고요.
음. 음.
그리고 중국인들에게는 나선 청진 쪽의 접경지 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해산물을 시식할 수 있는 그런 관광 코스를 넣어서 이렇게 같이 즐길 수 있도록 좀 이렇게 독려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아. 음. 자, 여행 얘기하고 휴양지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이야기만 들어도 그냥 자동으로 힐링이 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니까 가뜩이나 코로나 때문에 아무 데도 못 가는데 정말 언젠가 빨리 어디든 북한, 특히 북한으로 여행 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꼭. 예, 예. 예.
네.
정말 지금 시국이 시국이라서 이제 여행 얘기 꺼내긴 어렵지만 어떻습니까, 최승희 박사님은 북한에 이제까지 쭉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네.
이 방송에서 박사님도 이야기 나누면서 스스로 좀 힐링이 된다 이거 느끼셨나요?
맞아요. 이게 상상만으로도 뭔가 즐겁고 아, 너무 가보고 싶고 그런 뭔가 애틋함과 행복함이 좀 약간 겹쳐서 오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자, 그럼 오늘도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요.
네.
이제 박사님이 이제 마무리 말씀 한번으로 이제 끝내주시죠.
네, 오늘 사실 두 분 또 나와주셔가지고 그 북한의 어떤 여가 그리고 관광, 휴식 이런 문화들 많이 소개해 주셨고요. 그리고 뭐 노래방이라던가 PC방이라던가 <laughs> 저희가 최근에 어떤 북한의 변화들 그런 것들도 많이 알게 되어서 너무나 즐거웠습니다.
<laughs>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번에 또 저희가 Eat Play Beauty잖아요. 뷰티 코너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네.